일본 조잔케이 호텔 추천 알아보고 계시죠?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객실이 쾌적하고 온천시설이 좋으며 서비스가 우수한 호텔 없나? 라는 고민을 갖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점이 팔 점 오 점 이상이고 가격은 이십에서 삼십만 원대의 호텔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탑삼 누쿠모리노 야도 후루카와. 고즈넉하고 여유롭고 아름다우며 쉬기에 최적인 삼성급 전통 료칸. 친절하고 접객이 훌륭한 직원들. 맛있는 조식 뷔페 조식 포함. 온천, 마사지, 사우나, 스파 등의 부대시설 이용 가능. 삿포로 시내에서 출발하는 무료 송영버스 운영. 호텔 평점은 구 점 일 점. 가격은 이십구만 칠천 원부터. 탑투 조잔케이 다이치 호텔 스이잔테이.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의 훌륭한 시설을 가진 사성급 호텔. 친절하고 세심한 응대를 해주는 직원들. 정교하고 맛있는 조식 조식 포함. 온천, 마사지, 사우나, 스파 등의 부대시설 이용 가능. 오도리역에서 출발하는 무료 송영버스 운영. 호텔 평점은 팔 점 팔 점. 가격은 삼십구만 구천 원부터. 탑원 하나모미지. 일본의 전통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깨끗하고 넓은 유명한 사성급 료칸. 친절하며 서비스가 훌륭한 직원들. 다양하고 맛있는 조식 뷔페 조식 포함. 온천, 마사지, 사우나, 스파, 실내 수영장, 오락실 등의 부대시설 이용 가능. 삿포로역에서 출발하는 무료 송영 버스 운영. 호텔 평점 팔 점 구 점. 가격은 이십오만 사천 원부터. 호텔 최저가 링크는 아래 댓글에 정리해놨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행일등석이었습니다.